사업장 여기 현재 위치 있고요. 낚시는 요 전체적으로 돌 건데 현재 이 전체적인 포인트가 다 고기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이 보호수민구역은 낚시 금지 구역으로서 위반 시 이천만 원에 대한 벌금을 받게 되겠고, 여기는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단지 낚시 행위 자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도 팁런 캐스팅 같이 병행하시면 됩니다.
히트. 따라왔어요. 감자 사이즈인데 조류가 빠르니까 <laughs> 입질은 엄청 시원하게 가져가네요. 해가 뜰 무렵이라 속지는 지금 히트.
히트.
좋다. 역시나 바로 첫 캐스팅에 입질을 했네요. 옷에 묻었다. 무게감 정도로밖에 느껴지지 않거든요.
와, 고기다, 고기, 고기. 이봐요, 이봐요, 고기.
재미, 재밌겠다. <laughs> 고기가 걸렸어.
고기가 물었어요. 어, 이거 왜 이래?
왜? 오징어 아이가?
두두두두두두 하더만 갑자기 안 그러네.
북발이다.
북발이.
오, 뜰채.
뜰채 좀 주세요, 뜰채.
니, 니 발 밑에 있다.
아, 야, 이 맛있는 북바리를 내가.
빨리 찍어줘, 빨리 찍어줘. 아, 오징어 잡으라니까 북발이 잡고. <laughs> 더 좋은 거 잡았다, 더 좋은 거.
야, 귀한 고기 참, 이 북바리가 에기를 물고 올라오네요.
와,
근데 북바리를 에기로 잡을 줄이야. 참, 저희 에기의 북바리는 처음 잡아봅니다.
히트. <laughs> 조그만한 게 따라와서 장난쳤어요, 앞에서. 그냥 고패질 살짝 고패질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역시 바로 반응을 해주네요. 화가 많이 났어. 새까만. 히트. 어, 빠졌다. 아, 챔질을 너무 세게 했어. 또 다리가 떨어졌어요. 멀리서부터 따라왔었는데.
나이스.
브레이크 라인이 형광안경을 끼면 완전히 보이는 자리예요. 급격히 깊어지는데 브레이크 라인 끝에서 에기를 띄워 올리니까 오징어가 따라와서 무는 게 눈으로 보였어요. 깊은데도. 그래서 살짝 스테이를 기다려주니까 그냥 안고 쫙 당겨 왔습니다. 쉽게 잡았어요. 쉽게. 네. 누구라도 다 잡을 수 있게.
하얬다가 있잖아요. 네. 뚜껑 여니까 다 시커매졌어. 애들 승질 내는 것들 지금. 빠지 맞출 뻔했다.
찍고 있어요? 네. 어. 포인트를 아침에 낚시했던 자리로 이동했어요. 바람이 불고 들물이 되면서 조류가 빨라지면서 물색이 많이 탁해졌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똑바로 탐색을 못했던 자리로 다시 와서 첫 캐스팅에 바로 입질했습니다. 아이고, 고맙다. 입질 패턴은 오늘 다 똑같습니다. 브레이크 라인. 브레이크 라인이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브레이크 라인에서 기다려주면 입질을 하고, 아니면 따라왔는 오징어를 꼬셔서 잡고, 오늘 두 가지네요. 아주 조류가 빠른 상황이 아니라서 지금은 뭐 마스크 없이 천천히 탐색을 하면서 낚시를 할 수 있네요. 어, 조금 더 오징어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마리수 손맛을 보는 날이라 아직 철수하려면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 조금 더 하다가 저희는 조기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네, 몇 마리 더 잡고. 와, 사이즈 괜찮은데 따라온 거? 히트. <laughs> 저까지 갔네. 별로 안 괜찮네. 내륙 쪽으로, 그러니까 내륙이 아니고 유-, 가까이 골리더 섬으로 가까이 캐스팅을 했어요. 바깥쪽은 좀 조류가 다시 금방 빨라져서 네, 펀치를 때리고 따라왔는데 입질을 하질 않았어. 그래서 앞에 와서 따라오는 걸 보고 그냥 프리 폴링을 시켜버렸어요. 스풀을 열고. 그러니까 라인을 꽉 차고 나가네요. 정확하게 초반에 걸렸죠. 또 왔대이. 와, 가버렸다. 나 보나봐.
히트. 어, 빠졌다. 네, 체인지를 못했다. 스풀을 안 닫아가지고.
여기서도 보인다, 오는 게.
어?
여기서도 보여, 따라오는 게. 왔다, 아, 왔는데. 됐다.
아, 쟤들 우리 봐. 조금 뒤에 던져야 돼. 히트. 어유, 또 빠졌다. 야, 입질이 왜 이렇게 약냐? 가져가라. 히트. <laughs> 따라와서 계속 에기를 건드리고 가고 건드리고 가고 했는데 결국 제가 이겼습니다. 꼬셨습니다. <laughs> Free falling과 tension fall 반복으로 해가지고 제가 승리했습니다. 이제 본 시즌에는 보통 저도 그렇고 액션을 처음에 크게 많이 주잖아요. 처음에 크게 많이 주셔도 되고 잦은 액션을 주셔도 돼요. 다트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들은 가을 되면 하나, 둘, 셋, 여섯 번, 일곱 번 이렇게 많은 액션을 주시는 게 어, 이 무늬오징어의 호기심을 끌 수 있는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가을에는 먹이 활동도 왕성하게 하기 때문에 아주 오래 기다려 주는 것보다 자주 자주 움직여 주시는 게 좋고, 따라왔을 때는 스테이를 길게 주면서 프리 폴링을 시켜 본다든지 tension falling을 시켜 본다든지 에기가 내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한번 바닥까지 찍는다는 생각으로 내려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틀림없이 무늬오징어가 세네 번 중에 한 번은 덤빌 겁니다. 김세호.
근데 안 찬다, 이것도. 이거는 지금 멀리 캐스팅해서 떠서 물었습니다.
오랜만에 잡은 건데 기분 좋게 인터뷰 좀 해주세요.
그래, 기분 좋게 좀 해라.
목이,
밝은 밝은 마음으로.
어, 스, 스마일 좀 하고.
목이 너무 아파요. 와,
나이스 나이스. 새까맣다 오징어가 화가 나가.
이렇게 작은 무늬가 삼 점 오 사이즈의 에기를 물고 나옵니다. 이건 완전히 떠서 물었습니다. 따라와서 떠서 물었습니다. 멘트 안 칠라 했다.
왜?
어? 혹시나 풀 떼길까봐.
<laughs>
<laughs>
히트는 왜 했어, 그뭐? <laughs>
처음에는, 처음에는 맞는 줄 알았거든. 근데 점점 오면서 아닌 것 같은 거야.
아예 꾹꾹 대지도 않아. <laughs>
아따, 어느 배 사무장인지 몰라도 참 일 잘하네. 우리 배로 스카우트 하고 싶다. 셋, 어이치. 하나, 둘, 어이치. 아하.
아이고! 에깅로드 사무장 구합니다.
알았다. 그래, 골로 던, 골로 던져야 잡는다니까.
<laughs> 히트 히트!
역시 우리 김세호 잘한다, 잘해.
아따, 차렷! 차렷 자세로 나오네.
마, 이까 펀치 정확하게 때리뿐네.
응. 으이야야야야야. 침을 뱉었네. 이건 저쪽 고뿌리 쪽에서 어, 폴링 시켜서 바닥 찍자마자 쭉 하고 들어갔, 들고 갔습니다. 뭐가 지금
지금 몇 시간 낚시했지?
열두 시니까 여섯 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다섯 시 나왔나?
곤리도 들어와서 선외기 타고 지금 한 네 시간 반, 다섯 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좀 더 하면 몇 마리 더 잡을 수는 있는데 뭐 마리수가 많았고 사이즈도 작고 하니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오늘 저희 일일 사무장 우리 김세호 크루랑 함께 했는데 오늘 어땠어요?
아, 오랜만에 벽돌 들었다 내렸다 했더니 아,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살도 좀 빼고.
그래요. 오늘 같이 저희 김세호 크루하고 진짜 좋은 추억 쌓고 돌아가는 것 같아서 오늘 너무 기쁩니다. 개인적으로 둘이 친구인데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오늘 촬영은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음 촬영지에서 뵙겠습니다. 다행히 물이다.
안녕하십니까, 에깅로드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통영에 있는 추도라는 섬으로 들어왔습니다. 통영에서 활동하고 있는 낚시에 초대를 받아서 같이 오늘 낚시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추도에서 가을 오징어 낚시를 한번 해볼 텐데 과연 패턴이 어떨지 저도 궁금하고요. 처음 와보는 섬이라서 저도 좀 설레이기는 합니다. 오늘 함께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통영에서 소모임 루어 낚시 운영하고 있는 정혜홍입니다. 오늘 여기 남해 추도에 우리 안혁진 디렉터님 모시고 같이 무늬오징어 낚시 해볼 건데요. 어, 여기 통영 지역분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네, 추도 미조항이라는 곳이고, 오늘 뭐 좋은 조가 뭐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노말을 써야지. 어, 일단은 갯바위 내리려고 그랬는데 곧 물이 올라와서 못 건너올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방파제 위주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트라포트에 서시면 안전장비 꼭 차시고요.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 그립감 좋은 신발 신으셔야 됩니다. 항상 본인 안전은 본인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는 뭐 따라오거나 보이는 무늬오징어는 하나도 없습니다. 첫 캐스팅을 했는데요. 보통 처음 오시는 자리에서 보시면 제, 자기가 섰는 자리에서 부채꼴로 탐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옆에 사람들이 있으면 어쩔 수 없는데 부채 모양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히트!
어, 한쪽이 히트. 아, 처음 오시면 부채꼴 모양으로 탐색하시는 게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런 다음에 지형을 익히시고 낚시를 하시고, 어, 포인트 이동하셔도 항상 처음 가시는 자리에서는 그렇게 옆에 분에 뭐 있어서 옆에 사람들이 있어서 제약이 있다면 어쩔 수 없지만 그렇게 포인트를 넓게 탐색하시고 이동하시고 넓게 탐색하시고 이동하시고.
그런 식으로 탐색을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보통은 오시면 앞에만 한두 번 던지고 이동하시니까. 와, 이 밑에 열쇠고리 꽉 있다. <laughs> 이만한 거. 이만한 거. 땀이 줄줄줄줄 흐른다. 어? 와, 끌고 갔거든 방금 오징어가. 원줄이 터져버렸다. 확 가져갔는데 힛 하는데 <laughs> 터져버렸다. <laughs> 끌고 갔는데 챔질하니까 터진 거야. 아, 아까 매듭 났던데 거기네. 좀 전에 좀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액션을 주고 입질을 받았는데요. 시원하게 끌고 갔어. 근데 챔질을 하니까 원줄이 여에 쓸려 가지고 줄과 함께 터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채비를 하고 에기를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첫 고기야 빨리 잡아야 마음이 편한데. 히트.
나이스!
아하, 작다 작아. 자, 멀리 마주보는 갯바위 쪽으로 캐스팅을 해가지고 바닥 찍고 나서 조금 빠른 액션 위주로 운영을 했습니다. 아까 좀 전에도 입질 받아서 원줄이 터졌던 오징어도 그런 타입으로 입질을, 입질을 받았는데 역시나 똑같이 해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감자 사이즈. 참. 아까 삼 점 오 에기를 사용하다가 에기가 터져버리는 바람에 마음에 드는 색이 없어서 다시 금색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속지는.
어, 안 하노?
입질은 시원해. 입질은 시원하게 가져가. 톡 좀 기다려줘야 돼. 가져간다고 바로 챔질 하지 말고 기다려줬다가, 사이즈가 작으니까. 아, 더워. 너무 덥다.
히트 따라왔어요. 방금 좀 전에 뭔가 라인을 살짝 때려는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역시나 작은 무늬 오징어가 따라왔네요. 좀 전 방금 앞에 잡은 무늬 오징어와 다르게 얘는 펀치만 때리고 안아 가지를 않아서 조금 기다려 줬습니다. 가져갈 때까지. 그러니까 역시 에기를 탐하네요. 자, 추도 두 번째 무늬 오징어입니다. 아, 이 바닥이 좋구나. 왜 뭐가 있어? 오늘 물때가 열세 물입니다. 열세 물. 열세 물은 거의 조류의 흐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해가 조금 밝아지기 시작하면서 입질이 완전히 딱 끊겼습니다. 몇 번 더 던져보고 포인트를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워. 아, 시원하다. 없다. 오징어가 없다. 어제가 그립구만. 권리도가.
통영 추도에서 오늘 촬영을 진행했었는데요. 고맙게도 저희 에깅로드팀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항상 뭐 조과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좋던 나쁘든 내가 하고 싶은 낚시를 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어, 항상 낚시 가실 때 조과가 나쁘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낚시를 했다는 것에 만족을 좀 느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좋은 포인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휙 하고 날아가. Stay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falling. 새끈한 바디 해바라기 옷을 입고 턱 튀어나온 눈에 넌 그만 홀릭. 에기를 던지면 무늬가 쭉 chop chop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falling darting 강하게 솟구치는 slack jaw slack jaw 에이 chop chop falling falling chop chop falling falling. 무늬의 본능을 자극하는 에기를 던지면.